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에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아멘.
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그 시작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죠. 그리고 많은 병자들을 또한 고쳐주십니다. 자칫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이 병을 고쳐주시거나 귀신을 쫓아내주시는 사역으로 여겨질 수 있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한센병 환자를 고쳐주시고 그에게 조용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분명한 사역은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복음은 죄로 인하여 속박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중요한 사역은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켜 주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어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장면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서 단순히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시는 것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중풍병자를 고치시며 그를, 그의 죄를 먼저 사해 주시는데 여기에 민감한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은 율법학자로서 예수님의 말씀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내죠. 만약 예수님께서 그저 사람이셨다면 그의 말은 신성모독입니다. 중풍병자가 예수님에게 잘못한 일도 없는 초면의 사람인데 죄를 용서해 주신다? 말도 안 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용서를 베푸실 수 있는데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로 서기관들은 발끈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병을 낫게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증명해 내시죠. 죄를 용서하는 일, 병을 낫게 하는 일 다 어려운 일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유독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장면과 또 예수님의 행동이 연결되는 것을 우리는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 구현되는가를 살펴야 하는 것이죠. 중풍병자를 고치시며 시작되었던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사이, 바리새인들과의 그 논쟁이 계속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장에서 말이죠. 중풍병자에게는 에게서는 단순히 병을 고쳐주시는 것으로 끝이 나지 않고 하나님의 용서를 자신이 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셨고, 오늘, 오늘은 병든 사람이 아니라 죄인을 만나십니다. 중풍병자에게 중요한 문제는 단순히 병을 낫는 것 이전에 그의 죄가 용서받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직접적으로 영혼의 문제를 다루십니다. 병든 육체만이 아니라 병든 영혼, 즉 죄인, 이 예수님 안에서 회복될 수 있음을 보여주시죠. 이것이 진정한 말씀의 완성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은 우리를 얽매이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실상 말씀의 근본적인 가르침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혔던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려고 말씀을 주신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죄인을 만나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 과정에 말씀을 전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이죠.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언제부턴가 자신들을 세상에서부터 구별되어 하나님의 뜻을 지켜야 한다면서 죄의 문제에 대해, 죄의 문제에 있어서 엄격함을 유지했습니다. 자, 그 처음은 나쁜 의도는 아니었죠. 이스라엘이 세상과 구별되지 못하고 죄에 빠져있는 모습에 좋은 의도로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의 태도가 어떤 굳어진 형식으로 그들 스스로를 돋보이게 만든 것이에요. 자신들이 만든 원칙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것이 규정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당시에 세리는 증오의 대상이었습니다. 고리 대금업자라는 별명이 붙었죠. 로마에서 정해진 세금의 몇 배를 사람들에게 뜯어내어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비도덕한 사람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죠. 예수님이 부르신 레위라는 사람은 곧 예수님의 제자 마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그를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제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죠. 그것은 그를 식구로 받아들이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곳에는 많은 죄인들과 세리들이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합니다. 이들은 마태를 보내주기 위한 마지막 식사를 하기 위해서 모였는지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마태는 어떤 마음에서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는지 몰라도 자신이 무언가 변화된 삶을 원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질문을 던지죠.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에는 이 마음속으로 품었던 생각이 이제는 말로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서기관들만 예수님의 뒤를 따, 따라 다녔다면 이제는 바리새인들까지 합세하여 예수님의 뒤를 캐고 다니는 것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이 말씀에 대하여 능통, 능통하고 잘 또 지키는 사람인가 시험하기 위함이죠. 알아보기 위함이죠. 바리새인의 입장에선 예수님의 행보가 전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대놓고 죄인들을 만나고 있으니 말이죠. 그들에게 죄인들은 부정한 존재로 여기는 것이에요. 만날 수, 만나는 것도 그렇고 율법에서도 부정한 것들과 거리를 두라고 했는데 이 죄인 중에 죄인인 세리들과 식사를 한다. 그들에게는 끔찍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그야말로 아웃인 것이에요. 어떤 기대를 걸 수 없는, 이제 사람들이 쫓아다녀서는 안 될, 안 될 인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어, 그 사, 어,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 바리새인들이 왜 당신은 죄인들과 함께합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병자를 만나러 다니셨던 것처럼 죄인을 부르러 다니신다는 것입니다. 병자를 고치시며 놀라는 사람들을 경계하셨던 이유가 여기에서 나옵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위해 병자를 고치시는 것만 행하신 것이 아니에요. 죄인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의 핵심입니다. 진정한 죄의 정의를 내리시는 것이죠. 죄는 단순히 도덕적인 영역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도덕적인 차원에서 이 세리들을 잘라내고 상종도 하지 않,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셨죠. 왜 그러셨습니까? 그것이 진정한 말씀의 핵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단절의 문제입니다.
죄의 비도, 비도덕적인 성향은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비롯된 결과일 뿐이에요. 하나님과 단절된 까닭으로 사람들은 죄된 행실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는 진정한 안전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구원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은 부도덕한 죄의 행실을 낳고 그것으로 우리는 괴롭게 된 것입니다. 그런 죄인을 부르러 예수님은 오셨죠. 자, 그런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죄의 행실이, 죄의 영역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영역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결과로 사람들이 오히려 자신의 정결한 행실에서 안전함을 누린다는 것이에요. 그들이 바로 바리새인인 것이죠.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며 죄인들을 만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과 대립각을 세우는 바리새인들은 진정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헤아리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위해서 죄인들과 거리를 둡니다. 그리고 금식을 일주일에 두 번이나 합니다. 게다가 안식일도 엄격하게 지킵니다. 하지만 그러한 그들의 태도는 오히려 예수님을 배격하는 오점을 남깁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과 계속되는 대립의 문제들이 그런 것입니다. 왜 당신은 죄인들과 식사를 합니까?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왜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까? 콕콕 예수님을 찌르는 도구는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열심히 지키고 있는 율법의 규정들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며 보여주신 행동과 너무나 대비되는 것이죠. 그들은 율법을 지킨다고 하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대립을, 대립을 이루는 모순에 빠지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위한다는 열심이 결국 자기 자신들을 위한 장식, 이 뽐내기 위한 것에 불과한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의 관점에서 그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그들에게도 사실은 돌이킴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대적했기에 하기에 급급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그들의 어떤 절망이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계속 대립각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은 무엇을 전해주심, 전해줍니까? 계속되는 예수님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 사이의 대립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진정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해 하시기 위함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인하여 우리는 죄의 나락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비도덕적인 행실로 평생을 허비하기도 하죠. 살인, 간음, 도덕질, 거짓으로 얼룩진 인생으로 내몰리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 계속되는 싸움이 바로 그런 싸움이에요. 어찌 그뿐입니까? 다른 한편으로 너무나 도덕적인 행실 속에 우리는 숨기도 합니다. 종교적인 열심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는 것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마치 바리새인처럼 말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자랑하고자 하고자 할 때 다른 사람들보다 더 우월한 도덕적인 행실을 내세웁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 잘못된 이론일 뿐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진정한 회복을 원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회복이 있을 뿐 다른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인하여 나타나는 양상이 비도덕적이거나 너무나 율법적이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부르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우리 자신의 죄됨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지 그것은 우리 자신이 잘 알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온전한 회복을 사모하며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 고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회복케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든 하나님을 멀리 했음을, 멀리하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처음에는 좋은 뜻에서 시작하였지만 그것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잣대로 우리의 행실을 사용하지 않았는지 다시금 돌아봅니다.
예수님께서 진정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내 행위가 자랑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고 오직 예수님 안에서 완전한 회복을 누리며 다른 사람을 받아줄 수 있는, 다른 사람과 화평을 이룰 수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잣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죄인을 용서키 위하여 베풀어 주신 주님의 부르심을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님께서 죄인을 부르시며 온전한 회복의 사역을 감당하는, 동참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의 사역에 동참하는 오늘 하루가 되, 되길, 되길 원하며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